Yeah. Hey. Let's go.
안녕하세요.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정직한 중고차 유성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정직한 중고차에서 준비해드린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AWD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오늘 준비 한번 해드렸고요. 이 차량 2018년 11월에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앞쪽에 이게 본네트만 교환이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단순 교환의 차량으로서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약 12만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신차가가 약 1억 1천만 원가량 했던 차량인데 오늘 저희 정직한 중고차에서 3천만 원대 초반대로 한번 판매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번호 8802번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 2019년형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 본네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저희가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완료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따 실내 영상에서 유리막 코팅 보증서 보여드리겠지만 유리막 코팅까지 완료되어 있어서 실내 도장 컨디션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쪽 클리어 상태, 요 정도 연식이면 헤드라이트 쪽이 좀 뿌얘지는 차량이 좀 있는데 이 차량 헤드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뛰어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LED projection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모두 지원 가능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범퍼 하단부 쪽, 전방 센서, 범퍼 하단부 쪽 확인해 보셔도 범퍼 하단부 쪽에도 특별히 고지해드릴 만한 사항 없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헤드라이트 상태 클리어 상태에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면부 그릴 쪽 한번 보시면 around view 카메라, smart cruise control 사용할 수 있는 레이더 센서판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릴 상태 또한 보셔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측면 쪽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전자식 사륜 구동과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프레스티지 차량으로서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휀다 부분 turn signal 쪽 보셔도 크롬 라인이나 turn signal 쪽 습기 차거나 하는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하신 차량이고요. 휠 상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4개 다 복원 다 완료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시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앞도어 쪽, 뒷도어 쪽, 범퍼 하단부 쪽 보시면 모두 깨끗하시고요. 뒤쪽에 영상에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의 여기 살짝 문콕 자국 하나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방문하시면 출고할 때 dent로 다 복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앞도어, 고스트 도어 잘 작동하시고요. 뒷도어까지 확인해 보셔도 뒷도어까지 고스트 도어 이상 없이 잘 작동하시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사이드미러 쪽 보시면 깨끗하시고, 그 다음에 후측방 센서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앞도어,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시면 썬팅 상태 굉장히 깨끗하시고요. 도어 트림 쪽 모두 가죽으로 다 마감되어 있으시고요. 스티치 두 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어 후드 마감재로 들어가 있으시고요. 도어 캐치 쪽, 그 다음에 스마트 제어가 가능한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깨끗하게 잘 관리하신 차량이고, 사이드미러 조정하는 버튼, 윈도우 버튼 쪽 모두 깨끗하시고요. 손잡이 쪽, 운전석 도어 트림, 손잡이 쪽 보시면 손잡이 쪽도 깨끗하시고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부 쪽 보시면 하단부 쪽도 포켓 쪽 깨끗하시고요. 사운드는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트 쪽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엉덩이 부분까지 모두 확인하셔도 깨끗하게 잘 관리하신 차량이라는 거 금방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에르고모션 전동 시트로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후측방, 자동차 자세 제어 버튼, 하단부 쪽으로는 트렁크, 전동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 버튼, 그 다음에 핸들 전동으로 조정할 수 있는 버튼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보시면 2018년 제작된 2019년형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차량 뒤쪽으로, 뒷도어 쪽 보시면 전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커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하단부 쪽으로는 가죽 마감으로 되어 있으시고 뒷좌석까지 모두 메모리 시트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윈도우 버튼하고 전동 커튼 버튼 있으시고요. 손잡이 쪽 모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사운드는 역시 렉시콘 사운드로 적용되어 있으시고요. 보시면 뒤쪽에 듀얼 모니터 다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시트 컨디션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뒤쪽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이 전혀 없는 차량이 되겠고요. 조수석 쪽도 보시면 조수석 쪽도 등받이 쪽, 엉덩이 부분까지 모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센터 콘솔 쪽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조정할 수 있는 버튼, 그 다음에 열선 통풍, 그 다음에 뒤에 전동 커튼 버튼까지 뒷자리까지 모두 통풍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측면 쪽에 보시면 뒷좌석 전부 다 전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동 시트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뒷타이어 휠 상태 깨끗하시고요. 뒷타이어도 트레이드는 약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뒤쪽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LED rear lamp가 이렇게 두 줄로 들어가 있으시고요. 트렁크 쪽으로는 한 줄 길게 연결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고, 하단부 쪽 범퍼, 머플러 쪽, 후방 센서까지 모두 깨끗하게 관리하셨고, 보시면 3.8 H트랙 전자식 4륜 구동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또한 확인해 보시면 트렁크 내부 공간 또한 굉장히 넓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면 약간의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으시고, 하단부 쪽에 보시면 사고나 침수 흔적 전혀 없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레이트 또한 스틸형 플레이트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조수석 쪽 한번 보시면 뒤에 휀다 부분, 뒷도어, 앞도어까지 모두 문콕 없이 깨끗하시고요. 하단부 쪽 항상 자신 있게 제가 보여드리는데 하단부 쪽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 휠 상태 보시면 신품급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유리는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자외선 차단 기능이 포함된 유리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윈도우 라인 쪽 보시면 크롬 쪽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 사이드미러 쪽, 조수석 사이드미러 쪽도 보시면 특별히 고지해드릴 만한 사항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하신 차량이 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유리 쪽 한번 보시면 돌튀거나 깨진 흔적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량 외부 모습 한번 살펴보셨고요. 또 실내로 가서 실내 영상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걸었고요. 먼저 계기판 쪽 보시면 각종 경고등 들어오는 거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주행거리가 약 12만 6,729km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후측방 카메라 확인해 보시면 운전석 쪽, 조수석 쪽까지 모두 후측방 카메라 이상 없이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보시면 차량의 전반적인 제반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 센터 fascia까지 모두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단부 쪽으로는 리어 후드, 앞쪽 도어 트림까지 모두 리어 후드로 마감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핸들 쪽 관리 상태 한번 보시면 핸들 쪽 깨끗하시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버튼, 음성 인식 버튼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고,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사용할 수 있는 버튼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이 버튼으로 앞차와의 간격 조정하면서 크루즈 사용하실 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으시고 auto high beam 기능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쪽 보시면 내비게이션 지금 확인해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상 없이 잘 작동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후방 화면 또한 around view로 적용되어 있으시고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쪽으로 보시면 에어 벤트 이렇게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아날로그 시계, 내비, 라디오 조정할 수 있는 버튼들, 그 다음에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적용되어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공기청정 모드가 있기 때문에 실내 공기질 또한 깨끗하게 관리하시면서 운행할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기어 노브 쪽 보시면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는 기어 노브, 전자식 기어 노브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카메라 버튼, 전방 센서 버튼, 그 다음에 오토 스탑 버튼, 그 다음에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스포츠, 에코, 커스텀까지 변경하셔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운행하시면 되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보시면 DIS 적용되어 있으시고 운전석 열선 통풍, 그 다음에 조수석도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뒤쪽 커튼 버튼 누르시면 이상 없이 잘 내려가시고요. 또 올라가는 것도 이상 없이 잘 올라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컵 홀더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컵 홀더 안쪽도 모두 깨끗하시고 컵 홀더 닫게 되시면 리어 우드 소재 마감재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 차량키 일반 스마트키 두 개, 그 다음에 카드키까지 키는 모두 총 3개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곳도 있으시고요. USB 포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센터 콘솔 안쪽 또 한번 확인해 보시면 UV 살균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센터 fascia 안쪽에도 12V C가체 꽂을 수 있는 두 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리막 코팅 보증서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 상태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차량 조수석 쪽 등받이, 엉덩이 부분, 조수석 쪽 시트 컨디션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하셨고요. 바닥 매트는 이렇게 코일 매트로 준비하셔서 사용하신 차량이고요. 코일 매트 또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으로 보시면 ECM 기능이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2채널 블랙박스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A pillar, B pillar, C pillar 천장 부분까지 모두 보셔도 베이지 색상의 스웨이드 재질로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흡연 차량이라는 거, 실내 냄새 전혀 나지 않고 비흡연 차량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끌림이나 연기 흔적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저희 정직한 중고차에서 준비해드린 차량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해드렸고요. 이 차량 2018년 11월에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차량이 되겠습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이 개인이 운행하셨던 차량이니만큼 차량 관리 상태, 제조사 보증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차량 관리 상태 정말 뛰어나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 아쉽게도 앞쪽에 본네트만 단순 교환이 하나 있는 차량인데요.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을 않는 부위에 사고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 방문하시면 뭐 시운전, 카센터 하체 점검 모두 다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는 휠들이 많이 긁히는 차량들이 대부분 많이 긁혀 있는데요. 저희가 차량 상품화 과정에서 전체 4개 다 신품급 상태로 복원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이드도 좋고 타이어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신차 가격이 약 1억 1천만 원가량 했던 차량이고요. G90 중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신차가 1억 1천만 원 했던 차량 오늘 저희 정직한 중고차에서 3,490만 원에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또한 방문하시면 카센터 하체 점검, 그 다음에 시운전 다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서 개인이 운행하셨던 만큼 시운전 한번 해보시면 바로 계약으로 이어질 수 있을 만큼의 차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3,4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